부처님 말씀. 금강경 11편. 장엄은 허상이다. 진정한 정토란 무엇인가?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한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장엄하는 것이 장엄이 아니다. 진정한 정토는 어디에 있을까요? 장엄정토분 제10장 정토를 장엄하다. 불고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 석재연등불소 어법 유소득부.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물으셨다. 수보리야, 네 생각에 어떠하냐? 여래가 옛날 연등불 밑에서 어떤 진리를 얻은 바가 있었느냐? 불야 세존 여래재연등불소 어법 실무소득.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연등불 아래서 아무런 진리도 얻으신 바가 없사옵니다. 수보리 어의운하 보살 장엄불토부. 수보리야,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한다고 보느냐? 불야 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장엄한다는 그것은 진정한 장엄이 아니오며 그저 장엄이라는 이름만 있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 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러므로 수보리야, 모든 보살마하살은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내야 한다. 색형상에 머물러 마음을 내지 말고 소리향기마촉감법에도 머물지 말며 어디에도 머무름이 없이 마음을 내야 하느니라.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산왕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야, 어떤 이의 몸이 수미산처럼 크다면 너는 그 몸을 크다 하겠느냐? 수보리연 심대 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매우 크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몸조차 참된 몸이 아니며 그렇기에 큰 몸이라 이름하신 것뿐이라 하셨사옵니다. 이 품은 진정한 정토의 의미를 묻습니다. 보살이 정토를 아름답게 만든다 해도 그 장엄은 이름뿐이며 실체가 없습니다. 진리는 얻은 바 없고 장엄은 한 바 없으며 오직 청정한 마음만이 그 근거입니다. 머무름 없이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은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됩니다. 욕망, 감정, 소유에 집착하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정토를 이 땅 위에 구현하는 삶입니다. 불국토는 어디에 있는가? 바로 이 마음 속에.